지금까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족속들한테 이렇게 be strong and courageous, 나중에 여호수아한테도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be strong and courageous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명한 말입니다. Be strong and courageous. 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성경 말씀 영어로 암송하기 제3권 38번째 말씀입니다. 자, 들어가기 전에 하셔야 되는 거 있죠? 아직 구독을 안 하고 계신 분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또 엄지척 눌러서 좋아요를 파란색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공유를 눌러서 널리 널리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자, 구호 외치고 시작하죠. 성령충만 영어능통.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능통. 와! 자, 잠깐 안내 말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은 1월 1일부터 이 유튜브 방송이 매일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모르셨던 분들은 빨리 뒤져가지고 뒤처지기 전에 따라가세요. 어떤 내용이 가는가 하면은 주 6회 월화수목금토는 요한복음 영어로 통체 암송이 매일같이 나갑니다. 되게 재밌어요 지금. 배우는 것도 많고 문법도 중요한 거 많고 문장도 좋은 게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주 1회는 지금 하는 것처럼 성경 말씀 영어로 암송하기가 나갑니다. 매일같이 새벽 4시에 업로드가 되니까 뭐 일어나시는 대로 성경 말씀을 공부하시고 그 다음 일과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교재를 준비하는 게 좋은데 요한복음이 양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교재가 잔뜩 있어요. A세트, B세트로 나눴는데 이거를 풀 세트로 한꺼번에 사시면 할인을 많이 해준다고 합니다. 이 기회에 꼭 장만하시기 바랍니다. 교재 주문은 1800-0588, 영어가 팔팔해진다. 나는 인터넷 쇼핑몰로 살 거야 하시는 분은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쬐끄만 요 팽이 같은 게 있어요. 요 놈을 꼭 누르면은 요게 이렇게 바뀌거든. 이렇게 바뀌면서 본부에서 나가는 메시지가 뜨는데 거기에 주문하는 URL이 뜹니다. 그걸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수업 들어갑시다. 오늘의 말씀 신명기 31장 6절 말씀.
신명기 31장 6절 말씀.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신명기 31장 6절 말씀.
자, 이 장면이 대단한 장면이에요. 모세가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유대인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갔잖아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는가 하면 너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가나안 땅을 구경은 할 수 있어도 들어가진 못한다. 여호수아가 대신 이끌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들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모아놓고 유언처럼 하는 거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들어가면은 거기 가나안 땅의 그 족속들이 덩치들이 무지 크거든. 그들 앞에서 떨지 말고. 왜? 하나님 여호와가 함께 가시며 결코 너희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하고 이 말이 끝난 뒤에 여호수아 나와. 그래갖고 이 여호수아가 너희들을 이끌 것이다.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실 것이다. 이렇게 인수인계하는 아주 장엄한 장면입니다. 봅시다.
Deuteronomy
Deuteronomy 31:6.
31:6. Be strong
Be strong, 강하고, and courageous.
and courageous.
Courageous가 courage가 용기지요. 용기. 그래서 courageous 하면 용기 백배, 강하고 담대하라. 보통 이렇게 번역하는데 be strong and courageous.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족속들한테 이렇게 be strong and courageous, 나중에 여호수아한테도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be strong and courageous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명한 말입니다. Be strong and courageous. 강하고 courageous, 담대하라.
Do not be afraid
Do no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말고 or terrified.
or terrified
겁에 질리지 말아라. Do not be afraid or terrified. 겁에 질리지 말아라. 왜 겁에 질려요?
because of them.
Because of them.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그들 때문에 terrified 되지 말아라. 이런 말이죠. 그들 때문에 겁내거나 겁에 질리지 말아라.
4.
왜 그러냐? For
The Lord your God goes
the Lord your God goes. 주 너의 하나님이 goes 가시는데 with you.
with you.
너희들과 함께 가실 것이다. 이게 든든하잖아요. 주 너의 하나님이 너희들과 함께 가실 것이다.
He will never leave you
He will never leave you. 그는 결코 너희들을 떠나지 아니하실 것이며 nor forsake you.
nor forsake you.
Forsake 하지도 않을 것이다. Never가 나왔으니까 이것도 하지 않고 저것도 하지 않는다 그럴 때 not nor 또는 never nor 이렇게 붙이죠. 그래서 너희들을 떠나지도 아니하실 것이며 nor forsake you, 너희들을 버리지도 않으실 것이다. 이 forsake라는 게요, 이렇게 버리는 거야. 예를 들면은 가끔씩 뭐 동물농장 보면은 그거 많이 나오던데, 이 강아지를 키우다가 뭐 무슨 사연인지 하여튼 차 타고 멀리 시골까지 <laughs> 와가지고 동네에다 버리고 가는 거야. 아이, 그 이쁜 강아지를 왜 그렇게 하지? 하여튼 간에. 그래가지고는 이제 강아지가 이렇게 버스 정류장 팻말이 있는데 요 강아지가 맨날 서 있잖아요. 응? 강아지, 요 강아지가 이렇게 하고 버스만 오면 또 자동차, 자기 집에서 타던 차 비슷한 것만 오면 쫓아가서 들여다보고, 이거를 몇 달씩 주인 기다리느라고 그렇게 하는 강아지들이 보는데 진짜 눈물 나지. 이게 뭐를 한 거예요? 이 강아지를 forsake 한 거예요. forsake. 어? forsake. 버린 거예요. 버린 거. 그래서 그러나 your God, 너의 하나님은 goes with you, 너희들과 함께 가실 것이며 He'll never leave you, 결코 너희들을 떠나지 아니하실 것이며 nor forsake you, 너희들을 버리고 가지도 않으실 것이다. 버리지도 않으실 것이다. 힘이 되죠? 하나님이 버리지도 않을 것이다. 그저 미국의 유명한 그 찬양 목사 중에 한 분이, 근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어렸을 때요. 어렸을 때 엄마가 미혼모예요. 미혼모가 개를 낳아서 키우다가 힘드니까 조금 있다 올게. 여기 있어. 그러고는 사라져 버렸어. <laughs> 그래서 그 길거리 버스 정류장에서 며칠을 그냥 서 있었어요. 얘가. 비가 오거나 뭐거나 그냥 서 있는 거야. 엄마 온다고 그랬으니까. 나중에 이제 아주 경건한 크리스찬이 이웃에 사는 사람이 데려다가 키워서 아주 훌륭한 목사로 키웠죠. 그렇게 버리고 가는 게 forsake 하는 거예요. forsake. 오케이? forsake. 자, 앞으로 다시 가볼까요?
Deuteronomy 31:6.
Be strong and courageous.
Be strong and courageous. 강하고 담대하라.
Do not be afraid
Do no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말고 or terrified.
or terrified
겁내지 말아라.
because of them.
Because of them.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그들 때문에 terrified 되지 말아라.
4.
For 왜 그러냐 하면은
The Lord your God goes
The Lord your God goes with you.
with you.
주 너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가실 것이니까.
He will never leave you,
He will never leave you. 너를 결코 떠나지 아니하실 것이며 nor forsake you.
nor forsake you.
너를 버리지도 아니하실 것이다. Never nor 하지도 않으실 것이다. 오케이?
Deuteronomy 31:6.
Deuteronomy 31:6. 자, 통독해 봅시다. 신명기 31장 6절.
Deuteronomy 31:6.
강하라.
Be strong
그리고 담대하라.
and courageous.
두려워하지 말라.
Do not be afraid
또는 무서워하지 말라.
or terrified
그들로 인해서.
because of them.
왜냐하면 주 너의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가시기 때문이다.
4. The Lord your God goes with you.
그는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실 것이며
He will never leave you,
너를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nor forsake you.
신명기 31장 6절.
Deuteronomy 31:6.
이게 이제 몇천 년 전에 일어났던 일이라고 생각할 게 아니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이렇게 하신다니까요. 우리와 항상 함께 가시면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면 안타까워하시고 웬만한 위험은 다 막아주시고, 나도 평생 보면은 위험한 순간이 많았는데 어떻게 다 괜찮았어요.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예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을 알고 나니까 그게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함께 가시면서 물러거라, 물러거라 이렇게 악한 자들을 치워주시고 악한 마귀들 치워버리고 이게 함께 가신단 말이지. 자, 따라해 보세요.
Deuteronomy 31:6. Be strong and courageous. Do not be afraid or terrified because of them, for the Lord your God goes with you. He will never leave you nor forsake you. Deuteronomy 31:6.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Deuteronomy 31:6. Be strong and courageous. Do not be afraid or terrified because of them. For the Lord your God goes with you. He will never leave you nor forsake you. Deuteronomy 31:6. 자, 한 번 더. Deuteronomy 31:6. Be strong and courageous. Do not be afraid or terrified because of them. For the Lord your God goes with you. He will never leave you nor forsake you. Deuteronomy 31:6. 한 번 더. Deuteronomy 31:6. Be strong and courageous. Do not be afraid or terrified because of them. For the Lord your God goes with you. He will never leave you nor forsake you. Deuteronomy 31:6. 자, 들어볼까요?
Deuteronomy 31:6. Be strong and courageous. Do not be afraid or terrified because of them, for the Lord your God goes with you. He will never leave you nor forsake you.
자, 그러면 writing 하시고 자리에서 일어나기 전에 10분 정도 낭송을 반복해서 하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